안녕하세요. 초특가 매물만 소개하는 전망좋은 집의 홍지수 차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천 일 호선 부천역 초역세권 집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백육십이 세대 총 두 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지하 일 층부터 지하 사 층까지 자주식 램프형으로 되어 있는, 어, 주차 백이십 퍼센트가 넘는 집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아파트 등기의 집이고요. 어, 주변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은 대형 마트 그리고 대형 병원들이 즐비해 있고 주변 인프라가 모두 다 갖춰져 있는 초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제가 오늘 촬영을 나온 진짜 이유는 분양가 할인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최대, 어, 유선상으로 공개하지 말라고 했는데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빨리 나와봤는데요. 평수나 구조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요. 아파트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통베란다도 어마어마하게 길고 주변 인프라 다 갖춰진 집, 지금부터 빨리 내부 한번 살펴볼게요. 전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일갈 스위치 버튼 여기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키 큰 신발장 두 칸이랑 허리 선반 들어가 있는 신발장 이렇게 화이트로 준비되어 있어요. 바닥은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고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되어 있네요. 그리고 중문도, 어, 검은 프레임으로 해서 이런 데는 또 흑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부 모습도, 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에도 좋을 것 같아요. 내부 들어가, 들어가 볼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어 보이죠? 아트월하고 아트월 사이가 사천이백 정도 나오는 사이즈예요. 굉장히 광폭 사이즈고 우측 보시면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되어 있고요. 칠십 인치 이상 대형 티비도 충분히 놓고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는 컨트롤러 장치 각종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어, 그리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 우측도 보시, 아, 좌측도 보시면은 지금 육 인 소파 들어가 있는데도 여유 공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더 큰 거 놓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 제가 보시면은 뒤쪽에 막힘이 하나도 없어요. 막힘이 하나도 없는데 여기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긴 통베란다가 준비되어 있어요. 통베란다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여기는, 어, 유-, 유선 옵션이긴 한데 이렇게 선반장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베란다 폭이 굉장히 길이감이 있습니다. 육 점 팔이에요. 육 점 팔 정도 나눈 굉장히 길이감 있는 사이즈고요. 어, 수납이나 이런 거 세탁기 놓고 쓰시기에도 여유 공간 충분히 많습니다. 전면 보시면은 막힘 하나도 없어요. 어, 오늘 유난히 날씨가 또, 어, 화창하고 좋네요. <laughs> 주방으로 가볼게요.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에요. 화이트하고 그레이 톤으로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 싱크볼도 사각볼로 깊이감 있는 거 넣어드렸어요. 요런데 타일도 아래 하부장하고 색깔, 색감을 맞췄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하고 세련되고 고급스러워 보이고, 그리고 아래쪽에 밥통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고, 여기 단차 시공해 두었기 때문에 여기 사이 놓인 식사 충분히 가능하세요. 뒤쪽은 양문형 냉장고 자리 두 대 준비되어 있고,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돼요. 그리고 후드는 여기 매립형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주부님들 동선이 뭐 아버님이랑 왔다 갔다 하셔도 부딪힐 염려 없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안방 한번 보러 갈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 안방 사이즈가 삼 점 삼, 이 점 구 나오는 사이즈고요. 퀸 사이즈 침대 들어가고 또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화장대나, 어, 붙박이장 아니면 이쪽으로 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맞은편에 있는 부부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에는 환기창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준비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깔끔하게 부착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간단하게 샤워하실 수 있는 정도의 그런 부부욕실이에요. 중간방 보러 갈게요. 네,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영, 이 점 팔 나오는 사이즈예요. 어, 근데 조금 작아 보인다고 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되어 있는데 이건 유상 옵션, 유상 옵션으로 들어가는데 저희 전망 좋은 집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은 제가 충분히 선물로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깊이감도 꽤 있는 거예요. 깊이감도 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예쁘게 넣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작은 방 보러 갈게요. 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삼 점 영 똑같고요, 길이. 그리고 이제 폭은 이 점 육 나오는 사이즈예요. 여기도 서, 아버님들 서재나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적합한 것 같아요. 세탁실은 방에 없다는 게 이 집의 장점입니다. 네, 메인 욕실 한번 보러 갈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어, 샤워 공간이 따로 우측으로 빠져 있어서 샤워 공간 넉넉히 확보되고요. 전체적으로 젠다이 선반이나 이런 선반들이 잘 짜여진 그런 넓은 욕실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내부 모습 제가 꼼꼼히 살펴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구조가 너무너무 알찬 것 같아요. 전형적인 아파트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에 쏙 드셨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망도 막힘없이 뻥 뚫려 있다는 거, 그리고 남향 세대에 남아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지금 할인 들어갔다는 거, 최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할인 들어갔습니다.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요. 저한테 빨리 전화 주세요. 제가 상담하고 친절히 안내해 드릴게요. 네, 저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현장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